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절부터 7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1절부터 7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다 같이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떻게 명절들 잘 쇠셨나요? 아멘. 명절 끝나자마자 이렇게 추워서 걱정인데, 또 춥다고 우리가 또 믿음의 불을 또 사그러뜨릴 수 없지 않겠습니까? 예, 날씨는 추워도 더욱 우리의 믿음은 뜨거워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면서 사람들을 대하잖아요. 사람들을 대할 때 보통 어떻게 대합니까? 그 상대방이 사회에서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 또 내가 대하고 있는 그 사람과 내가 어떠한 약속이 되어 있는지, 아니면 어떤 계약 관계가 맺어져 있는지를 살펴보면서 사람을 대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사회적인 관계 속에서 사람을 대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회적인 관계 속에서 사람들을 보통 대하는데, 사실 이 사회적인 관계 속에서 사람을 대할 때 편해요. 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어떤 일을 하고 또 어떤 나와 약속이 되어 있으며 어떤 계약이 체결되어 있는지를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해서 그 사람을 대하는 것이 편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회가 돌아가 왔고 지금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사람을 대하는 방법인데, 이 사회적인 관계를 개의치 않고 모여야 할 모임이 있습니다. 사회적인 관계와 유념하지 않고 모여야 할 모임이 있는데 바로 그 모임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이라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이루어져야 될 모임이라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이는 모임은, 사회적인 관계에서의 모임은 내가 있고 상대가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상대를 고려하고 상대가 어떤 입장에 있는지 고려하고 상대는 또 나를 고려해서 사회적인 관계에서 예의를 지키는 것인데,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에는 나와 너만 있는 게 아니라 또 한 분이 계세요. 누가 계십니까? 그리스도, 예수님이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사회적인 관계의 틀을 가지고 이 모임을 꾸려나가면 안 됩니다. 왜냐? 나와 너만 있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가 계시니까. 사회적인 만남을 할 때는 그 사람의 하는 일, 그 사람의 현재 상황, 환경, 위치 여러 가지를 다 고려해야 돼요. 왜냐? 그런 것들이 고려될 만큼 그 사람이 내 앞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는 예수님의 빛이 너무나 밝고 예수님의 빛이 너무나 환하기 때문에 어떠한 사람이 어떠한 직분, 어떠한 가진 것을 가지고 와도 그리스도의 빛으로 비추어 보면 다 그 빛 아래로 숨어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의 만남에서 빛나야 할 것은 나의 위치, 상대방의 신분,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고 내가 너와 무슨 약속을 했고 어떤 계약을 맺고 있고 실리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이 고려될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빛만이 고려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나나 너나 그리스도 빛 안에 거하는 그리스도의 자녀들이다. 이것만 고려가 돼야지 다른 세상의 어떤 사회적인 관계가 고려가 되면 하나님의 영광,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사회적인 만남과 그리스도 안에서의 만남이 구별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 안에서는 어떠한 것도 다 감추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그리스도의 빛만을 의지하고 그 빛에 비추어지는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만남을 가져야 하고, 그 만남이 오롯이 이루어져야 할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니까 만일 너희 어디에요? 회당에. 회당은 교회를 얘기하는 거예요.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고 어떤 사람이 나타나게 되고, 또 다른 한 사람은 가난하여 아름답지 못한 옷을, 소위 얘기하는 남루한 옷을 입고 그 자리에 두 사람이 회당에 온다면 어떻게 우리가 그 사람들을 봐야 할 것인가? 어떻게 그 사람들을 섬겨야 할 것인가 라는 겁니다. 지금도 지금은 좀 덜하지만 이 글이 쓰여지는 이때 당시에는 사람의 입은 옷만 봐도 그 사람의 신분을 가늠할 수 있는 그런 시대였다라는 거죠. 저 사람의 옷을 보면 사회적으로 어떤 신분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시대였다는 겁니다. 아름다운 옷을 입고 어떠한 사람이 회당에 들어오면 모든 회당 안에 있던 사람들이 그 사람을 쳐다보면서 그 사람에게 집중하게 된다는 거죠. 서로 가서 안내하고 서로 가서 좋은 자리로 그 사람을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럽니까? 그 사람이 사회적으로 높은 신분이 있거나 가진 것이 많거나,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유익을 끼칠 가능성이 많이 있다고 판단하여 그 사람이 우리로 인하여 다시 교회에 나오지 않을까 봐 전전긍긍하면서 그 사람을 좋은 자리로 안내하고 그 사람에게 가서 여러 가지 유익을 제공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그와는 반대로 남루한 옷을 입고 누가 봐도 부유하지 않은 사람이 교회에 들어오면 관심도 없고 오든지 말든지 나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그 사람을 맞이하게 된다면 그리스도의 빛은 어디 갑니까? 교회의 영광은 어디로 가는 겁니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 부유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을 대하는 이 가정에서 한 얘기지만, 사도 야고보가 가정에서 한 얘기지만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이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교회의 영광은 어디에 있느냐는 거죠. 그리스도의 빛은 과연 어디에 비추어지게 되냐는 겁니다. 이것은 곧 다른 말로 하면 사람을 외모로 구별하는 것이 악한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절에 보니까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된다라고 나오고 있죠. 예. 교회 안에서 사람들을 이렇게 눈에 보이는 모습, 외모로 판단하게 되면 그것은 어떤 생각이다? 악하다. 악하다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 사람을 판단하면 그것은 악한 생각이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보니까 이 글을 쓴 사도 야고보가 아, 이 사람은 부자에 대해서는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도 야고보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어요. 부자에 대하여 어떤 거부감이 있거나 그런 사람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꼭 부자냐 가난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그 사람을 외모로 보고 판단하지 말아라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더욱더 그리스도의 빛의 자녀인 그리스도인들에게서는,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야 할 교회에서는 사람을 외모로 보고 판단하는 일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부자 가운데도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는 부자도 많이 있습니다. 예. 부자 가운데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 야고보가 부자에 대하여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우리가 오해하거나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다만 사람을 볼 때 겉모습으로 아, 이 사람은 높은 사람, 있는 사람, 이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 나에게 유익을 줄 수 있겠구나, 나에게 아무런 상관도 없겠구나, 그렇게 사람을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인격을 제대로 갖추고 있었던 부자가 만약에 교회에 왔다면 그리스도의 빛을 온전히 인정하고 그분의 뒤를 따르는 부자가 그런 교회에 왔는데 사람들이 자기를 그렇게 존귀히 여겨주고 그렇지 않은 사람을 아무렇지도 않게 부담스러운 존재로 대하는 모습을 보면 그 인격이 제대로 갖춰 있는 부자가 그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자기가 대접받았다고 좋아하겠어요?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인격이 제대로 갖춰져 있는 부자는 그 교회를 형편없는 교회로 업신여길 거예요. 자기가 대접받았다고 좋아하지 않아요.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못하는 그 교회를 보고 질책할 거라고요. 이 교회에는 그리스도의 빛이 없다. 그렇게 생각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 나름대로 아, 교회도 나를 환영하지 않는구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조차도 나를 외면하고 있구나라고 비관하고 좌절하게 될 것입니다. 한 사람의 영혼을 우리가 짓누르게 되는 그러한 결과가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사도 야고보가 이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예를 들은 것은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말고 교회는 어떠한 경우에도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사도 야고보의 생각이라는 거죠. 사실 따지고 보면요, 부자나 그렇지 않은 사람이나 교회에 나오는 이유가 뭡니까? 교회 왜 나옵니까? 예수님으로부터 위로받고 싶어서, 예수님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어서 교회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부자라고 해서 위로받고 싶은 일이 없을까요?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없을까요? 그건 아니라는 거죠. 교회 찾는 사람은 누구라도 겉모습으로 드러나지 않는 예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그 무언가가 있는데 교회는 그걸 봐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는 그걸 봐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인정받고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으로부터 존경받는 사람들이 되려면 교회를 찾는 누구라도 겉모습을 보는 게 아니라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저 사람이 교회를 찾을 수밖에 없는 그 사람의 중심을 봐줘야 되는 거예요. 그 중심을 제대로 봐주는 교회가 주님께 칭찬받는 교회고 그리스도의 빛이 온전히 드러나는 교회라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 신앙생활하는 사람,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들은 정말 정말 사려 깊어야 돼요. 정말 정말 세심해야 돼요. 그래야지 어떤 사람이라도 교회에 왔을 때 그 사람을 그리스도께로 바로 인도할 수 있는 거예요. 정말 정말 세심하고 정말 정말 사려 깊은 그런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돼야 하는 겁니다. 겉모습으로 보고 쉽게 판단해서 그 사람에게 어떠한 상처를 준다든지 원치 않는 일이 발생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교회의 만남을 통해 생명이 깃들게 되어 있어요. 그런 교회가 교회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를 섬기는 분들이 진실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너무너무 사려 깊고 너무너무 세심함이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필요하다는 겁니다. 교회는 누구나 다 위로받고 싶은 사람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피상적인 모습을 가지고 형식적인 위로와 형식적인 권면을 듣고 싶어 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당장 나부터 생각을 해보면 형식적인 위로와 권면을 듣고 싶습니까? 아니잖아요. 진실한 위로와 권면을 듣고 싶어서 주님의 그 음성을 듣고 세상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위로와 그 권면을 듣고 싶어서 교회에 나오는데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위로하고 권면하고 있는지, 진실한 마음으로 그들을 대하고 있는지 되돌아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도 야고보는 오늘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차별을 예로 들고 있는 겁니다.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왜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예로 들었는가? 아무래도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보다는 의지할 게 많다고 생각한 거죠. 그때나 지금이나 가진 것이 많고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없는 건 아닌데 결정적으로 힘든 일이 닥치면 주님을 의지하기보다는 가지고 있는 것으로 먼저 버텨보려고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예로 들어서 이렇게 설명을 한 거지, 야고보가 부자에 대하여 어떤 거부감이 있든지 믿는 사람들은 부자가 되면 안 된다든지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하는 이야기가 5절에 보니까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라고 나옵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택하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의 믿음이 다 좋다 이런 말은 또 아니죠. 예. 부자들의 믿음이 다 좋지 않다 그런 말도 아닙니다. 자, 세상에서는 부자고 높은 위치에 있고 소위 얘기하는 찬스를 쓸 기회가 많은 사람들이 있죠. 부모님 찬스, 가지고 있는 인맥 찬스, 찬스를 쓸 사람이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기회가 많이 와요. 기회가 많이 온다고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 찬스를 쓸 만한 어떤 인맥이 없고 가진 것이 없는 사람들은 기회가 안 와요. 기회가 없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 기회가 부자들과 가난한 사람들에게 똑같이 공평하게 주어진다. 그러므로 가난한 사람들도 믿음으로 부요해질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예. 이런 하나님을 무슨 하나님이라고 그럽니까? 공평한 하나님이라고. 공평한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은 세상적인 지위나 가지고 있는 것이나 이런 것들로 인하여 찬스에 해당되는 분이 아니에요. 누구나 다 똑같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는 거죠. 사람들이 그들을 겉모습 보고 판단해서 우리가 다 차별하는 거지, 하나님은 똑같이 그들에게 기회를 다 주신다는 공평하신 하나님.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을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고 성령 충만할 수 있는 기회를 공평하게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을 예로 드는 거예요. 왜? 이 말씀을 들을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니까 그들이 이해하기 쉬운 예를 들은 거예요. 아유, 믿음까지도 교회 안에서도 있는 자들은 더 은혜 받을 기회가 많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은혜 받을 기회가 작은가? 그게 아니라 누구라도 공평하게 주 앞에 나오기만 하면 네가 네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시인하고 하나님께로 나오려고 하는 의지만 있으면 하나님은 오히려 있는 자들보다 네가 믿음으로 부요하게 할 수 있는 그 공평한 기회를 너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예. 세상과는 다르다. 세상과는 다르다는 것을 하나님이 천명하고 계신데 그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아름다운 옷을 입고 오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천하게 여기면 되겠느냐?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그런 거죠. 하나님은요, 정말 정말 공평하신 하나님이에요. 성경에 보면 평등이라는 단어는 한마디도 안 나와요. 평등이라고 하는 단어가 정말 한 번도 안 나와요. 그러나 공평이라는 단어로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평등이라고 하는 것은요, 억지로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 다 똑같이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이 만들어주는 건데 공평은 기회를 다 똑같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은 사람을 잡아다가 낮추시지도 않고 그렇지 않은 사람을 잡아다가 억지로 끌어올리지도 않으세요. 공평하게 기회를 주시고 본인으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받아들이게 하셔서 그 사람이 그것을 온전히 오롯이 받아들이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높은 자리에 있는 누구보다도 많이 가지고 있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다 쏟아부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기회는 공평하게 누구에게나 다 있다. 공평하게나 다 있다. 이게 공평하신 하나님이에요. 성경에 평등이라는 단어는 한 번도 안 나와요. 단 한 번도 안 나와요. 하나님은 평등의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평등은 사람들의 개념이에요. 대표적인 게 뭐예요? 공산주의잖아요. 근데 거기에 아이러니가 너무 많은 거죠. 공산주의에서 간부들은 간부들 자기들끼리 평등하고 서민들은 서민들끼리 평등한데 평등의 갭이 너무 심한 거죠. 인간이 만들어낸 개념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 누구에게라도 믿는 자에게는 똑같이 기회를 주시고 똑같이 은혜 받을, 똑같이 축복받을 기회를 주시는 분이 바로 공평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여나 세상의 지위로나 또는 물질에 많이 가짐 적게 가짐으로나 어떤 세상의 기준으로라도 나는 약자야라고 생각한다면 이 말씀을 가지고 위로받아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 나는 약자야. 신분적으로, 물질적으로, 건강적으로 어떤 것으로든 나는 약자다라고 생각하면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큰 위로가 임해야 돼요. 아, 하나님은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나는 약자지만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면 공평하신 분이기 때문에 나도 세상 사람들이 가질 수 없는 믿음의 부요를 가질 수 있도록 기회를 공평하게 주셨구나. 그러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으로부터밖에 위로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위로는 하늘의 위로고 세상 사람들이 주는 위로와는 차원이 다른 것을 알고 있는데 그 위로는 공평하게 기회를 받을 수 있는 그 기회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실 때 내가 받을 수 있는 거구나. 그래서 가난한 자에게 믿음에 부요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는 얘기는 내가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라도 약자라고 생각이 든다면 이 말씀이, 공평하신 하나님의 이 말씀이, 믿음을 부요케 하신다는 이 말씀이 큰 위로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공평하게 기회를 준다는 게 얼마나 큰 위로고 얼마나 정말 대단한 겁니까? 세상엔 절대 그러지 않아요. 어디에 가도 절대 그런 공평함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세상의 여러 가지 기준이 우리를 갈라놓고 찢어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나도 너도 모두 다 하나님 앞에 공평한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그리스도인들만의 뭐라고 얘기할까요? Viewpoint, 관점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만이 가지는 사람을 볼 수 있는 그 viewpoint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는 그 관점이 아닌 그리스도인인 내가 사람들을 볼 수 있는 그리스도인만의 관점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행복을 가지고 있는 자를 무조건 부러워할 게 아니라 그런 사람이 주님 전에 나왔으면 내가 모르는 그 무언가 위로받고 싶은 것이 저 사람도 있고 저 사람도 힘들어하는 것이 있구나. 그러면 안쓰럽게 측은하게 긍휼의 마음으로 그들도 볼 수 있어야 돼요. 눈에 보이는 것을 갖추어 있으므로 저 사람은 다 행복할 거야. 저 사람 교회에 나왔으니 저 사람이 내 부러움의 대상이야. 그게 아니라 사람이 교회에 나왔다는 것은 위로받고 싶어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싶어서 나온 건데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그 사람을 판단해서 미루어 놓을 게 아니라 왜 우리가 판단해요? 하나님이 판단과 결정은 하나님의 몫인데 다만 뭔지는 모르지만 교회에 나왔다는 것은 주님께 인정받고 싶어 나온 거니 뭔가 저 사람의 중심에 있는 어려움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눈에 보이는 행복의 조건을 갖추었지만 그 사람의 측은함을 위하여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만의 영적인 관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사려 깊음, 영적인 세심함이란 얘기죠. 교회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마인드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어떠한 겉모습을 가진 자라도 그의 어려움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위로할 수 있는 이 영적인 viewpoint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누구라도 상관없이 다 주님 전환으로 부른 거예요. 하나님 볼 땐 다 똑같으니까, 다 똑같이 기회를 줘야 할 대상이니까, 다 공평의 대상이니까 누구나 교회에 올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제가 뭐라고 그랬죠? 보편적인 교회. 이 보편적인 교회, 교회 특성 네 가지 중에 보편적인 교회예요. 이게 하나님 앞에서는 다 보편적이에요. 다 똑같은 거예요. 내 공평의 혜택을 받아야 할 똑같은 사람들인 거죠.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낫다고 여길 필요도 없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불리하다고 여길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 앞에서도 그런 걸 느낀다면 어디 가서 숨 쉬겠어요, 여러분? 어디 가서 숨 쉬겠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철저하게 공평하고 철저하게 똑같아요. 누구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해 볼 만해요. 누구라도 기대주고 희망이 있는 거예요. 가난해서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없고 부자에서 기회가 더 있고 그러지 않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선포되는 공평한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큰 위로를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선포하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기준으로 교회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을 통해 권면해주고 계십니다. 교회 안에서조차 세상의 판단 기준이 사람들을 나누어 놓으면 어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통해 권면하십니다. 누구라도 주님의 몸된 교회에 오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하나님께 위로받고 싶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서 나오는 것인데 왜 모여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은 헤아리지도 않은 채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나누느냐? 그래서는 안 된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다. 아무리 모든 행복의 조건이 갖추어 있는 사람인 것처럼 보여도 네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큰 어려움에 처해 있을 수 있고, 겉으로 볼 때에는 정말 모든 고통을 다 짊어지고 사는 사람인 것 같지만 누구보다 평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있을 수 있는데 왜 사람이 그것을 판단하느냐라고 말씀을 통해 권면하고 계십니다. 주여, 믿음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만 가질 수 있는 영적인 영안을 갖게 하시고 viewpoint 관점으로 주님의 몸된 전에 거하며 사람들을 섬기고 함께 주 앞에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